에즈라 폴반 중학교 3학년 이승준, 조슈아반 초등학교 5학년 이윤나 어머니 방지민입니다. 유니스를 보내면서 올 한 해 저희 가정에 주신 감사와 자녀들의 성장과 변화를 나누겠습니다. 1년 반 만에 중2 아들과 가정에 일어난 기적. 저의 인생과 자녀들, 우리 가정을 향한 하나님의 설계도를 찾고 구하며 기도했는데 나름은 하나님의 뜻이라 믿으며 걸어가려 아둥바둥한 것 같은데 말할 수 없는 영적 고통 가운데 어디서든 나의 마음을 달래주고 인생을 해석해줄 답을 듣고 싶었습니다. 성경의 말씀에 길이 있고 답이 있고 하나님의 계획과 마음이 있다지만 제게는 그들만의 이야기같이 느껴지고 나와는 상관없는 과거의 믿음의 조상들의 성공과 실패담으로만 여겨져 지금 현실에 내가 처한 문제와 절망과 상황에 대한 직접적인 대책과 헤쳐나갈 방법들과 계획들과 거리가 느껴졌습니다. 그러던 제게 영원히 변함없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제 삶의 가장 실제적인 실체로 느껴지기 시작했고 유니스 학교는 하나님의 자녀 교육에 대한 말씀의 원리와 기준에 가장 부합하는구나가 깨달아져 놀라웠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5절에서 17절 말씀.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디모데후서 1장 5절 말씀. 이는 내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내 외조모 로이스와 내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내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우리들의 자녀가 거짓이 없는 믿음을 가지려면 어떻게 양육되어야 할까요? 일시적인 감정, 신비한 종교적 체험만으로는 일상생활에서도 거짓 없는 순전한 믿음에 이를 수 없음을 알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힘써 배우고 훈련해야 합니다. 유니스 학교의 탁월한 커리큘럼과 가르침에 이 원리가 고스란히 녹아 있습니다. 이 믿음은 먼저 내 외조모 로이스와 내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이 구절 가운데 거짓 없는 믿음이 먼저 어머니로 부르신 저에게 있어야 거짓 없는 믿음이 전수될 수 있음을 선명하게 마주대하게 됩니다. 타협하고 핑계대고 이중적이고 위선적인 믿음의 내가 거짓 없는 믿음을 전수할 수 있다는 착각에 있던 것은 아닌지 아이들의 모습과 행동과 마음만, 남편의 믿음만 문제 삼으려던 제게 눈을 들어 보게 하신 그 구절이 생명처럼 살아있어 제 삶을 비추기 시작했습니다.
빠져나갈 구멍도 도망칠 길도 없습니다. 아이들의 신앙교육, 인성교육, 지성교육을 주목하고 배우려 애쓰며 나아갔지만 그 이전에 나를 유니게로 루이스로 빚어가시기 위한 학교이구나를 새삼 느낍니다. 원유경 목사님의 책에 왕을 섬기기 합당한 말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사우디아라비아에서는 왕이 타는 말을 특별한 방법으로 훈련한다고 한다. 우선 여러 훈련과 테스트의 과정을 거쳐 선발을 하고 몇십 마리로 추려진 말들이 받는 마지막 훈련은 어떤 상황에서도 조련사가 호각을 불면 바로 그 자리에 멈춰서는 것이다. 이렇게 훈련된 말들을 사흘간 사막으로 보내는데 그 기간에는 물을 주지 않는다. 사막의 뜨거운 태양과 거친 모래바람 아래에서 말들이 기진맥진할 때까지 메어두고는 나흘째 되는 날 오아시스 근처로 데려가 풀어준다. 그러면 멀리서부터 물냄새를 맡은 말들이 오아시스를 향해 무서운 속도로 돌진한다. 바로 그때 조련사가 호각을 분다. 말들은 사전에 호각 소리가 울리면 모든 행동을 멈추도록 훈련받았지만 그 순간만큼은 훈련받은 대로 하지 못한다. 대부분이 고통스러운 갈증을 해소하기 위해 호각 소리를 듣고도 멈추지 않고 달려간다. 그런데 그 와중에 제자리에 즉시 멈춰서는 말들이 있다. 그 말들은 왕을 섬기기에 합당한 말이라는 표식의 낙인이 찍히고 보마로서 왕궁에 보내진다. 고작 짐승에게 주어지는 거지만 왕을 섬기기에 합당한 말이라는 표식이 참 뜻깊다. 나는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훈련하시는 방법과 많이 닮아 있다고 생각한다. 말을 선별하는 과정을 보며 유니스 학교가 생각이 났습니다. 유니스에서 배우는 말씀과 순종 교육이 떠오르며 우리 자녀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만 반응하며 순종하는 사람이 되어 하나님의 인정이 영광스럽게 가득한 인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나 그 이전에 나의 인생을 당신의 계획대로 부르심대로 사명대로 이끌어 가시기 위해 훈련시키실 때 문제 해결에 초점을 맞추거나 욕망에 얽매이지 않고 필요에 급급하지 않고 사람의 인정에 목말라 하지 않고 오직 주인의 호각에만 반응하며 모든 것을 멈출 수 있는 제가 되기를 먼저 소원하게 됩니다. 승준이는 믿음과 하나님에 대한 마음과 생각의 변화는 제 눈으로 볼 수 없기에 또 늘 변화하고 성장하는 중이기에 제가 서술하기는 어렵지만 승준이 어머니의 자리로 저를 부르시고 저에게 말씀하신 말씀과 신앙교육을 어설프고 불안정하지만 그래도 인도해오며 발견한 것은 말씀과 신앙교육 안에 있을 때 승준이는 하나님이 주신 영적인 민감함으로 말씀을 분별하고 해석하는 감각이 있었습니다. 책을 읽으면서도 진리와 거짓을 스스로 분별하기도 하고 순종하기도 즐겨했고 안정된 심령이 느껴졌습니다.
저의 욕심, 이중적인 믿음의 마음, 조급함, 하나님에 대한 불신, 불순종이 제 안에서 점점 커져가며 그 사이 승준이도 세상의 가치를 주장하며 세상 문화를 즐기며 불순종과 반항이 존재 이유가 되어버렸고 승준이와의 치열한 전쟁은 당연한 일상이 되어 저를 짓눌렀습니다. 불안정성, 공격성으로 때로는 무기력함으로 매일의 시간을 채우던 승준이와 정신과 진료, 상담, 수많은 검사 결과 후 돌아온 대답은 특이한 점은 발견되지 않고 병원에서 해줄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 하였습니다. 또 이전에 어릴 적 아들을 기대하고 붙잡지 말고 이제 사춘기가 되어 반항하는 시기니 당연히 받아들이고 제 마음을 잘 다스리라며 관련 음악과 영화를 추천해 주셨습니다. 저는 선택을 해야 했습니다. 말씀을 읊조리며 성경의 가치관으로 양육하기를 원해서 여기저기 참여하고 배우던 것들을 다 떠나보내야 하는지, 아니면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과 신앙교육 안에서 몸부림치며 하나님이 주신 고유한 아름다운 성량과 하나님을 만나가고 알아가던 그 감각적이던 아들을 되찾아야 하는지, 사춘기라는 이름으로 교육되고 세뇌된 이 시대를 거스르고 부정할 것인지, 그 안에 머물며 태풍이 지나갈 거라는 막연한 내가 만든 거짓 믿음에 현혹되어 머무를 것인지, 성경 말씀과 권창규 목사님의 책과 메시지를 통해 마음을 정한 뒤 유니스로 와서 예비된 귀한 선생님들의 삶으로 전해지는 가르침과 배움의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권창규 목사님의 사춘기 관련 연구와 설교를 통해 승준이의 입을 통해 자신은 책에서 주변에서 이 시기는 어른들에게 반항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해보는 것이 허용된다는 메시지를 들었기에 자신의 행동이 정당하다고 생각했는데, 권창규 목사님이 스탠리 홀이라는 학자의 주장에 의해 이런 왜곡된 가르침이 세상에 퍼졌음을 알려주셔서 이제 알게 되었고 그것이 잘못되었음을 느꼈다는 고백을 듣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승준이의 언어 가운데 성경 말씀이 순간순간 저절로 흘러나오기 시작했고 삶이 차츰 정돈되고 어른들의 말씀에 눈과 귀를 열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저에 대해 서운하거나 못마땅한 부분도 많이 있겠지만 화를 내거나 함부로 하는 모습과 마음이 이제는 참 많이 겸손해지고 바뀌었습니다. 유나는 자신이 할 일을 스스로 하는 아이여서 눈에 보이는 부분에서 터치할 일이 별로 없어 제가 유니스에 오지 않았다면 놓치고 뒤늦게 후회했을 부분들이 이곳에 왔기에 다듬고 성장하고 훈련할 수 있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자녀들을 훈련하고 있는 것 같지만 함께 수많은 시간을 보내며 아이들의 눈과 영적인 인지를 사용하시어 하나님께서 저도 동시에 훈련시키고 계심이 느껴집니다. 이곳에서 많은 것들이 시간이 지날수록 새롭게 발견되고 깨달아져 늘 놀랍습니다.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의 계획, 그 설계도 앞에 온전히 순종하는 것, 그것이 가장 성공한 인생입니다. 그 놀라운 인생에 감추어진 비밀을 어린 나이부터 깨닫는 지혜를 소유하게 만드는 곳. 세상은 유명함, 부유함, 아름다움, 지식과 실력에 관해 관심을 기울이고 논하지만 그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운행하시며 이 모든 것 위에서 통치하시는 하나님에 대해 끊임없이 배우는 곳. 고난과 외로움 속에서 감사하는 법을 배우고 나의 연약함을 깨닫고 인정하며 권위자에게 하나님에게 겸손히 묻고 구하고 경청하며 기다릴 수 있는 인내를 배우는 곳. 하나님 경외와 순종을 가르치고 배우며 훈련해가는 유니스 학교. 유니스 학교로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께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 귀한 일들을 묵묵하게 감당하시는 귀한 선생님들 모두 감사합니다. 오랜 시간 이 하나님의 특별한 다음 세대 사역을 앞장서서 이끌어 가시는 목사님 감사합니다. 거짓 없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자는 기다림과 절친이 되어야 합니다. 거짓 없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자는 고독과 가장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방법을 터득해야 합니다. 거짓 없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자는 단조로운 삶을 가장 사랑하고 그 삶의 재미를 만끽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 길을 먼저 걸어가고 있고 함께 걸으며 같이 걷게 될 믿음의 부모님들과 유니스의 학생들을 축복합니다. 응원합니다.